가짜뉴스 양산하시지 말고 제대로 된 공시하시기 바랍니다.
자.
어쨌든 과거와 달리 국민의힘이 좀 무섭게 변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.
<laughs> 제가 이 질문 드리려고 했는데 강병원 의원님이 예.
20대 국회만 하더라도 5.18에 대해서 정말로 망언을 서슴지 않았던 게 국민의힘이었죠. 우리가 다 기억할 겁니다. 김진태 의원이라든지 이종명 의원 같은 사람은 정말 그런 망언 단체를 국회로 불러들여가지고 그들에게 마이크를 열어줬죠. 그래서 정말 5.18 유공자 단체를 괴물 집단이라고 하고 이 5.18 광주 민주화 항쟁을 운동을 북한군의 소행이라고 하는 사람들을 버젓이 데리고 다니면서 이 5.18을 폄훼했던 국민의힘 입장에서 성일종 의원님 같은 분이 이런 의미 있는 법을 만드는 데 앞장서 주셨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좀 칭찬입니다, 칭찬.
칭찬인지 욕인지 좀 묘한 느낌이에요. <laughs> 성 의원님은 분명 칭찬이고요.
근데 저는 이게 이제 뉴스 닭이니까 저는 정말 이게 사기 공시가 되면 안 된다.
예. 예, 예.
이런 말씀 하나 드리고 싶은데요.
아, 예. 네.
우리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이 재보궐선거를 앞두고 박근혜와 이명박이 구속되고 이랬던 것에 사과를 했습니다.
예. 대국민 사과하셨죠.
박근혜가 탄핵당한 것에 대해서 대국민 사과를 했거든요.
네.
그런데 이 재보궐선거 이기고 나니까 바로 서병수 의원이 박근혜 탄핵 잘못된 거 아니냐라고 이제 탄핵을 부정하는 일을 했거든요. 완전 대국민 사기를 쳐서 선거 이기고 나니까 나몰라라 했던 거거든요.
네.
저는 이 5.18 유족회를 공법단체 회원으로 인정한 좋은 법이 통과가 됐는데 이게 사기 공시가 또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
네.
20대 국회 <laughs> 김진태, 이종명이 5.18 망언한 걸 솜방망이 징계했거든요. 징계 의미도 없는 징계를 했었는데 또다시 좀 얼마 지나가지고 또다시 5.18에 대해서 폄훼하는 그런 정말 사기 공시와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